국립민속국악원.
아, 네. 국립민속국악원에 제가 10년을 근무를 하고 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작년에 이렇게 나왔는데 연주단 활동을
와.
왜
했어요.
네.
그러셨어요?
네.
거기가 완전히 안전한 공무원과인데.
그러니까 너무 훌륭한 곳인데.
그렇죠.
네.
거기서 너무 훌륭한 곳이고 거기서 제가 배웠던 게 재산이 됐고, 네, 너무 감사한 곳인데 안에서 이제 꿈틀꿈틀 거리는 무언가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과감하게 두 아이의 아빠이지만, 네,
네. 두 아이 아빠라고요?
두 아이의 아빠예요?
네, 두 아이의 아빠의
아니 근데 때려치면 어떡해요?
가장이
큰 결심을 하고 이제 제가 가장 먼저 이제 제 아내에게 전화를 했죠.
네.
저기 내가 좀 크게 결정한 이 정도만 얘기했는데 오빠 하지 관도 괜찮아 라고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하지 마! 그랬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머나.
제 아내는 미리 알고 있었어요.
아니 뭐 어디 땅 갖고 계세요? <laughs> 뭐 좀 있나요?
<laughs> 아니요, 전혀 없는데 저를 믿어주고 어딜 가더라도 인정을 안 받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오히려 더 큰 무대에 나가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오빠 아무 걱정하지 말고 좀 더 재밌게 살아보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장 큰 응원을 해줬습니다.
야, 정말.
근데 막상 나와보니까 어때요? 세상이 호락호락 하던가요?
굉장히 힘들고, 네. 아, 이렇게 세상이 힘들구나. 그래서 오늘 이 무대가 굉장히 소중해요. 네, 이 KBS 우리 무대를 빌려주셔가지고 제가 이 무대를
예.
아,
즐겁게 즐기고 가야지 또 다른 공연에 또 불러줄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네.
그때요, 도련님과 춘향이 하루 가고 이틀 가고 5, 6일이 지나가니 나이 어린 사람들이 부끄러움은 훨씬 멀리 가고 정만 담쑥 들어 하루난 안고 누워 뒹굴면서 사랑가로 논이 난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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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아내 돈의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국봉지 뜯들이고 강릉백청을 따르르르르 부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움푹 떠 한간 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다른 실수.
그러면 이 무언 먹으려느냐. 당동지지로지하니 왜가지 당참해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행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 사탕을 해와 당을 주랴. 아메돈 내 사랑아 시급 털털 개살구 작은 이도령 선한디 먹으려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만큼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꾸도 서라 입속을 보자. 아메 돈의 사랑아.